우리 같이 참 많은 걸 했어. 덧셈, 뺄셈, 그리고 곱셈까지 알아봤어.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사칙 연산이 뭡니까? 바로 나눗셈이죠. 오늘은 나눗셈 연산에 대한 공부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나눗셈. 나눗셈을 하실 건데요. 곱셈이랑 똑같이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 볼게. 처음에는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나눗셈을 한번 볼 거고요. 두 번째로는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나눗셈을 한번 살펴볼 겁니다. 먼저 부호가 같은 것끼리 어떻게 나눗셈을 하는지 한번 볼게. 쉬운 걸로 가자. 플러스 육을 뭘로 나눌 거냐면 플러스 삼으로 나누거나 혹은 이런 경우도 생각해 볼 수 있겠지. 마이너스 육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다. 됐니? 하지만 둘 다 어때? 부호가 같아. 그러면 우리 곱셈이랑 상당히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야. 곱셈에서 어떻게 했어? 부호가 같으면 무조건 답이 플러스였지. 만약에 부호가 달랐다면 답은 마이너스가 붙었어. 여기서도 똑같아. 먼저 부호가 같으면 무조건 답은 플러스가 붙어. 알겠니? 그 다음에 숫자만 보고 나눗셈 하시면 됩니다. 육 나누기 삼 하시면 얼마니? 이지, 그지? 따라서 플러스 육 나누기 플러스 삼도 플러스 이고 마이너스 육 나누기 마이너스 삼도 플러스 이라고 적어주면 돼. 쉽지? 그 다음에 부호가 다른 거 한번 보자. 부호가 다를 때 플러스 육 나누기 마이너스 삼 혹은 마이너스 육 나누기 플러스 삼 이런 식으로 나누는 수와 나누어 지는 수 둘이 부호가 다른 경우에는 결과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돼. 마이너스. 알겠니? 부호를 결정하고 난 후에는 숫자만 보고 육 나누기 삼 하시면 됩니다. 육 나누기 삼 얼마야? 이였지, 그지? 따라서 밑에 쓰여 있는 요 파란색 경우에 대해서는 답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그 다음에 삼 번 내용 보시면요. 삼 번 내용 보시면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어. 영을 영이 아닌 수로 나눈 몫은 항상 영이다. 알겠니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생각해 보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영 나누기 오 이런 건 항상 영이라는 거지. 영 나누기 마이너스 사 이런 것도 항상 영이라는 얘기야. 다만 이런 건 안 돼. 플러스 사 나누기 영 이런 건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. 어떤 수를 영으로 나누는 짓은 절대 생각하지 않아. 알겠니? 영으로 나누는 건 말이 안 되는 일이야. 알겠어? 자, 그럼 우리 계산해 볼게. 음, 우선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한 대로 계산을 먼저 해보고 나중에 두 번째 방법도 알려줄게. 우선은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한 방법으로 가자. 일 번 보면 부호가 같아. 그럼 어떡하라고? 답에 플러스 부호를 붙인다고요. 부호를 결정하고 난 뒤에는 숫자만 보라고 했지? 팔 나누기 사 얼마야? 팔 나누기 사 이가 되겠네. 일 번의 답은 플러스 이. 그 다음에 이 번 보시면 부호가 어때? 부호가 달라. 부호가 다르면 답에다가 마이너스 부호 붙여주라 그랬지? 십팔 나누기 육 얼마입니까? 삼이 되겠지? 따라서 이 번에 대한 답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. 삼 번. 둘이 부호가 같으니까 답은 플러스 부호를 가져야 하고요. 이십일 나누기 삼 하시면은 얼마 됩니까? 칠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사 번 보시면요. 영을 어떤 다른 수로 나누었어. 그러면 답이 무조건 뭐가 된다고? 영이 된다고 아까 앞에서 봤지? 삼 번 내용이었잖아. 오케이. 그런데 여러분, 풀이가 사실 한 가지 더 있어. 어떤 게 있냐면, 자, 일 번을 가져와서 설명해 줄게. 일 번 문제가 뭐였어? 플러스 팔 나누기 플러스 사였어. 맞아? 우선 여기까지는 똑같아. 부호가 같으면 답에 쓰여있는 부호도 반드시 플러스여야 되는 거야. 됐어? 그런데 여러분, 여기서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할 수도 있냐면 팔, 자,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고 그 다음 뒤에 있는 숫자를 거꾸로 뒤집어주면 돼. 사를 뒤집어주면 어떻게 돼? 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. 됐어? 그러면 팔 곱하기 사분의 일 얼마니? 똑같이 이야. 앞에 플러스만 붙여주면 돼. 오케이? 요런 식으로 수를 뒤집어주는 것을 역수를 만든다고 합니다. 역수. 뒤집어진 수란 뜻이야. 역수. 플러스 사의 역수는 플러스 사분의 일. 요렇게 얘기를 하거든. 뒤집어주는 걸 이제 역수를 만들어준다고 해. 이런 계산 방법을 언제 쓰시냐면 요런 문제가 나왔을 때 쓰시는 거야. 플러스 팔 나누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요런 식으로 분수가 들어가 있을 때. 오케이. 자, 요 문제도 한번 풀어볼까? 선생님이 만든 문제를 오 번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둘이 부호가 다르니까 우선 답에 뭐가 붙어야 돼? 마이너스가 붙어야 돼. 그런데 숫자끼리 어떻게 계산하니? 팔 써준 다음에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꾼다고. 그 다음 뒤에 있는 삼분의 이를 어떻게 한다고? 뒤집어준다고. 역수를 만들어준다고. 그럼 뭐가 돼? 이분의 삼이 되는 거야. 됐니? 그럼 약분 가능하죠. 따라서 최종적으로 오 번의 답은 뭐가 됩니까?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습니다. 오케이. 이런 식으로 분수가 들어가 있는 나눗셈을 하실 때는 뒤에 나누는 수를 역수, 즉 뒤집어주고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는 방법이 좀 더 간편할 수도 있다. 알겠니? 두 가지 방법 모두 알아두길 바래.